최근 창원시가 이 단계 여성 친화 도시로 지정이 됐습니다. 여성 친화 도시는 여성가족부가 기준에 따라서 지정을 하고 있는데요. 일 단계 지정에 이어서 이 단계라는데 과연 그만큼 창원이 여성들이 살기 좋은 곳일까요? 오늘은 창원 여성살림 공동체 이경옥 대표와 함께 실태와 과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성 친화 도시가 어떤 도시를 얘기하는 걸까요?
네, 어, 종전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도시시설 공간이나 정책을 할 때 보통은 남성 기준으로 이렇게 했다는 거죠.
네.
근데 예를 들자면 우리 창원에 누비자 공영 자전거가 있습니다. 이것도 남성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이나 노인이나 어린이가 탈 때는 무겁고 또 불편하다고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 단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성용 자전거를 좀 음, 누비자를 만들어 달라고 요구를 했고, 창원시가 올해 이십, 이백 대가 처음으로 여성용 누비자를 만든, 어, 도입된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여성 친화도시는 그야말로 여성, 아동, 뭐 청소년, 노인, 장애인 등이 쉽게 그 혜택이 모든 주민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여성의 성장과 안전을 위한 그런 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창원시는 지난 이천십일 년에 일 단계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시에서 실무 추진단도 꾸려서 여러 정책을 펼쳤는데 사실 체감은 좀 어려웠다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일 단계 사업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세요?
네네. 아, 예, 이천십일 년에서 십오 년까지 일 단계가 됐고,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재지정을 이 단계 신청했지만 사실 탈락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천이십 년 작년에 재지정을 신청해서, 어, 이십 년 만에 사실은 이 단계가 오 년 쉬고 이 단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가 사실은 부족했기 때문에 저는 떨어졌다고 보고요.
예.
저희 단체에서도 이천십이 년, 십삼 년에 여성 친화도시 모니터링한 평가를 보면은 좀 실효성이 있는 정책 추진이 좀 안 됐고, 그다음에 젠더 거버넌스가 안 된 걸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도전 끝에 이 단계 지정이 된 건데 그렇다면 이 단계 지정 후 앞으로는 좀 성과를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네. 음, 일단 이 단계 선정되고 향후 오 년에 그 계획대로 제대로 시행만 된다면 저는 좀 성과가 있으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먼저 이제 담당 부서가 좀 열린 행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 협치를 좀 잘하고 있고, 또 여성단체나 시민단체, 시민참여단과 함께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데 그런 역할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보면은 이제 시의원들과 협력을 통해서 뭐 조례도 개정하고, 어, 그리고 창원시 성별임금 격차 개선 조례를 또 제정을 했습니다. 대표적 사업을 보면은 서성동 성매매 집결지 폐쇄나 여성 친화 테마거리를 만든다거나 또 성평등 교육센터 설치 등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좀 실효성 있게 계획대로 추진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 창원시가 올해 초에 이런 정책을 내놨었어요. 자녀 세 명을 출산하면 일억 원을 지원하겠다. 이래서 큰 반발이 있었는데 이런 정책이 여성 친화 도시에 뭐 부합을 한다고 보세요?
네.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세요?
저는, 저는 부합하지 않는다는 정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창원시 결혼 드림론 제도가 작년에 이야기가 있었고 지난 삼월에 용역 그 최종 보고서가 나왔고 창원시 인구정책위원회에서 사월에 이렇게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 사실은 돈만 주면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다는 거는 사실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 일억이 대출을 해주고 부실이 생기는 경우도 뭐 누가 책임질 거고 또 기하급수적으로 예산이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청년들에게 정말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청년 수당을 좀 상, 상승, 어, 조정한다거나 양육 수당을 좀 인상해서 그런 정책들이 더 필요하고 또 창원시 이십 대 여성 청년 인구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사자들의 의견을 먼저 좀 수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그 지금 말씀 나누고 계신 그 대표로 계시는 창원 여성살림 공동체를 비롯해서 창원에는 여러 여성 단체들이 있습니다. 특히 여성 식당, 창원 식당 주인 살인 사건으로 촉발된 스토킹 처벌법 제정을 위해서도 많이 이제 노력하셨는데 이런 활동들이 여성 친화 도시 조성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를 하세요?
예, 일단은 창원시가 좀 안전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작년에 저희들이 그 스토킹 살해 사건이나 불법 촬영 사건도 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성착취 피해자들이, 아, 가해자들이 우리 창원지방법원에서 공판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창원 지역에 있는 여성단체들이 함께 힘을 보태서 좀 대응을 했고, 그래서 창원 여성들이 좀 안전한 그런 친화도시를 만드는데 좀 약간은 좀 힘을 보탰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이 마지막으로 창원시가 진정한 여성 친화 도시로 나아가기 위해선 어떤 점이 좀 필요할 거라고 보세요?
어, 저는 창원시가 실질적으로 여성 친화도시를 좀 정착하기 위해서는 창원시정 전반에 어, 성인지적 관점으로 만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창원시 여성 친화도시는 한 부서가 만드는 게 아니고 전 부서의 협치가 반드시 필요하고 또 총괄할 그 조직에도 좀 힘을 실어줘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또 시민 참여를 많이 어, 참여로 완성이 된다고 보고 창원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도 필요하고 또 일상에서 우리 시민들이 이 가부장제 남성 중심의 그런 문화를 좀 바꾸어 나가는 그런 노력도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